물방울세차기 달인은 TV나 유튜브에서 세차의 달인이라는 분들이 나와서 비장의 무기라며 사용하시는 모습을 아이디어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출장 세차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있으며 매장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방울 세차 기능을 이용해서 외부 세차를 빠르고 쉽게 할 수 있으며 waterless라고 많이 알려진 물펌프로 물을 분무해주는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 물왁스를 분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3개의 물통을 연결하는데요. 첫 번째 물통에는 물만 넣고요. 두 번째 통에는 카샴푸나 퐁퐁 같은 세제를 한 술 정도 넣습니다. 왁스나 유리막 코팅된 차량은 물방울이 흘러내리므로 이렇게 세제를 약간 넣어주면 흘러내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통에는 물왁스를 희석해서 넣습니다. 꼭 이렇게 넣어야만 되는 것은 아니고요. PD1 같은 독한 산성 세제만 피하시고 기호에 따라서 다양한 세제를 넣어도 됩니다. 현재 넣은 것을 정리하면요. 첫 번째 물통은 물방울과 물 기능에서 사용하고요. 두 번째 물통은 케미컬 1에서 사용하고 세 번째 물통은 케미컬 2에서 사용합니다. 기능을 변경하면 내부적으로 해당 물통과의 라인을 연결해줍니다. 분사건의 기능 버튼을 누르거나 직접 눌러줘도 됩니다. 아래의 버튼 3개는 펌프 동작 버튼입니다. 내부에 소형 펌프가 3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것을 각각 동작시켜줍니다. 3개 모두 동작하면 물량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펌프 1개 사용할 때보다 더 적게 나오게 하고 싶다면 전면의 니들 밸브를 잠궈주면 됩니다. 물방울, 물 에어 기능은 위쪽 노즐에서 분사되고 케미컬 1과 케미컬 2는 아래 노즐에서 분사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세차 영상입니다. 세차를 약 한 달 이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케미컬 1로 변경하여서 차 표면에 전체적으로 물을 뿌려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차를 할 때 차 표면에 묻은 오염물은 대부분 수용성 오염물로서 비나 이슬의 물기에 녹은 오염물이 마르면서 지저분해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수용성 오염물은 다시 물을 만나게 되면 쉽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뿌려줘서 불려주는 것입니다. 휠은 물방울로 세게 뿌리고 브러쉬를 이용하여 빠르게 닦아줍니다. 마무리로 물방울 분사. 라지에타 그릴 같은 복잡한 부분은 타올로 일일이 닦지 말고 물방울로 쏘면 쉽게 세차가 됩니다. 월세차 차량은 앞서 케미컬 2를 분사한 waterless 세차로 끝내야 하고 일회성 세차일 때는 지금같이 물방울 세차 기능까지 이용합니다. 본넷같이 민감한 부위나 천장은 이런 도구를 만들어서 극세사 타올의 무게만으로 이렇게 오염물을 살짝 걷어냅니다. 옆구리는 이렇게 털이개를 이용하여 최대한 힘을 주지 않고 작업합니다. 아래쪽은 흙이 많이 꼬이는 곳이라서 물방울로 꼼꼼히 불어준 다음 털이개가 지나갑니다. 케미컬 2로 변경한 다음 물왁스를 분사해줍니다. 유리 빼고 분사해줍니다.
고중량 극세사 타올을 2장을 집어서 닦아줍니다. 영상에서 분홍색 타올이 마무리용 고중량 타올입니다. 초보와 숙련자의 차이는 닦았던 곳 계속 닦지 않고 직선으로 걸어 다니면서 한 번에 닦아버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한 타올로 유리 닦고 타이어 왁스 발라주시면 됩니다. 약간씩 흐른 물기 정리해주시고요. 이렇게 세차가 금방 끝나 버립니다. 지하주차장일 경우 바닥에 조금 흐른 물은 청소기로 깨끗하게 빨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